안녕하세요. 저희는 지니형제고요. 저는 Choi Woo Sik님의 병아리 댄스.
저는 찌리리 찌리리.
찌리찌리.
찌리찌리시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니형제고요. 저는 Choi Woo Sik님의 병아리 댄스.
저는 찌리찌리. 찌리리 찌리리?
찌리찌리.
찌리찌리시야?
찌리찌리라고 찌리찌리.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다시 해야 돼. 아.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좀 이쪽으로 와서 하라. 너랑 나 여기서 계속 겹치더라고.
아니 내가 여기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춤인데 내가 어떻게 왼쪽으로 안 가?
그러니까 여기서 아니 삼 분하고 지랄하고 있네. 삼십 분 하면 형 때리겠다 이 새끼야.
아니 이게 삼 분이면 이거 똑같은 춤 몇 번 해야 될 거야.
삼십 분 하면 형 때리겠.
저는 Choi Woo Sik님의 병아리 댄스
저는 찌리찌리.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난 미묘하게 슬픈 기분이 들어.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아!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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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아리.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닥따닥.
감사합니다.
나이스!